미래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가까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미래에 도전합니다. 장소의 이동을 넘어 삶을 이동시키는 미래 모빌리티 기술. 현대모비스가 성균관대의 인재들과 함께 세상을 바꿀 초융합 모빌리티 시대를 시작합니다. 현대모비스는 완벽한 품질을 갖춘 소프트웨어와 최적화된 반도체가 결합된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모빌리티 플랫폼 provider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성균관대학교와 현대모비스는 미래 모빌리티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미래 모빌리티 채용 연계 트랙을 신설하였습니다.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는 미래 모빌리티 산업에서 전자전기, 기계, 소프트웨어, 반도체, 산업공학 기술 역량은 매우 중요한 핵심 분야입니다. 성균관대학교에서는 미래형 자동차 기술 개발을 선도하는 미래 핵심 인재 양성을 위해 미래 모빌리티 현대모비스 채용연계 트랙을 신설하였습니다.
미래 모빌리티 현대모비스 채용 연계 트랙은 전자전기, 기계, 소프트웨어, 반도체 산업공학 분야가 중심이며 실무교육과 시너지를 극대화시키기 위해 성균관대에서 운영하고 있는 국가주도 미래형 자동차 인재 양성 사업인 마이크로 디그리와 연계하여 진행됩니다. 교육 커리큘럼은 미래 모빌리티 분야 핵심 기술 교과목으로 구성되며 현대모비스와 연계한 실무교육이 진행됩니다. 그럼 현대모비스 미래 모빌리티 채용 연계 트랙에 선발되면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트랙에 선발되면 잔여학기 등록금과 학업 보조금, 석사 진학 시 연구지원금 등이 지원되며 현대모비스 인턴십 프로그램, 해외 견학 등 다양한 기회가 주어집니다. 또한 졸업 후에는 현대모비스 연구개발 직군으로 입사가 보장됩니다. 미래모빌리티 현대모비스 채용연계 트랙은 성균관대 학부 인원을 대상으로 스무 명을 선발하고 그중 우수 인원 다섯 명은 석사와 연계 진행되며 오 년간 백 명의 융합 인재 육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학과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빌리티 기술의 미래를 위한 혁신, 그 핵심 동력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미래 모빌리티 현대모비스 채용 연계 트랙과 함께 여러분의 꿈을 위한 도전을 마음껏 펼쳐보길 바랍니다.